장자인 나는 말씀만 대하면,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나는 말씀을 읽을 때가, 네, 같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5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으며. 하나님을 두려워 경외하는 믿음, 복음을 인정하는 것이다. 아브라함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서 아내를 데려갔습니다. 아비멜렉의 꿈에 하나님께서 현몽하셔서 하나님의 아비멜렉과 그 속한 자가 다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라를 돌려보낼 거라고 명령하셨는데 아비멜렉이 종들에게 이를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왜 그렇게 했는가를 찾아 다시 불러서 다시 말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게 했다. 그리고 실제 사라는 이복 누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 양과 소 종들을 주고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땅을 택해서 살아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기도로 아비멜렉 아내와 여종들이 다시 치료되어서 출산하게 되었다라는 말씀이 20장 마지막 부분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세상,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모습, 자기 자신의 신분을 모르는, 자기 자신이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가, 내가 이 땅에 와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모르는, 자기 신분을 모르는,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는 세상이라는 어떤 세상인가를 고민을 해봤는데요. 자기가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자기 삶이 자기가 자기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는 삶이죠. 그리고 은혜로 세상이 이루어진 줄 모르고 살아가는, 은혜로 세상이 이루어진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
당시 블레셋 상황을 보면 에스겔서의 블레셋이라는 민족이 어떻게 행했는가를 보여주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은 굉장히 이게 미워하는 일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세 구절 정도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이스라엘을 굉장히 멸시했죠. 블레셋 사람 옛날부터 미워하여 멸시하는 마음으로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하였다. 네. 블레셋이 그랬죠. 네. 이스라엘 사무엘상에도 이스라엘을 미워해서 미워한 것까지 좋은데 원수를 갚아 진멸하고자 했다. 아예 씨를 말리고자 했다. 뭐 요즘 민족 뭐 인종 청소 뭐 이렇게 뭐 이런 미얀마 이런 진멸하고자 했다. 아예 씨를 말리는 그런 블레셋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떤 왜 미워하는지 우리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역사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이스라엘과 대적 관계에 있었던 나라임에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땅의 죄악은 소돔과 고모라 땅 우리가 쭉 지켜보니 그 주변 나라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다. 유다서 7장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들과 같은 음란하다, 음란하다, 그리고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이런 말을 써놓고 있습니다. 소돔성의 죄악은 특히 에스겔서 16장 49절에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었음에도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 나오고 있습니다. 소돔 사람들은 굉장히 교만했다. 그리고 그 땅이 굉장히 풍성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소돔성 근방에 이렇게 소금이 나기 때문에 풍성하지 않았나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물질이 풍족하기 때문에 태평했다. 네, 근심거리가 없었다. 네, 블레셋 땅도 그랬습니다. 굉장히 평야지대고 곡식이 많이 나오는 평야지대이기 때문에 왕들의 도로가 있는 그 예루살렘 산으로 걸어가는 그런 땅들과 비교해서 평야지대가 있기 때문에 블레셋 또한 굉장히 풍성했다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데, 소돔성은 굉장히 풍족하고 풍성하고 그래서 교만해지고 사람들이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었다. 이 땅 사람들이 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고대 시대에도. 그래서 또 그런데 가난한 자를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않은 모습들을 에스겔서 선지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풍성함에도 불구하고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빈부 격차가 굉장히 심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일만하게 뿌리다. 당시 그 지역에 살았던 사람들이 섬겼던 신들은 바알과 아세라상입니다. 바알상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곡식을 베고 있는 상입니다. 저게 바알상은 풍요의 신, 농사의 신, 비를 내리시고 곡식을 자라게 하시는 신, 하나님이신데 바알로 섬기고 있습니다. 풍요를 추앙하고 숭배하는 사상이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급하지 않습니까? 아세라, 굉장히 풍요의 신이죠. 이렇게 굉장히 풍만한 여인의 모습으로 나와 있습니다. 당시 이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 사람들이 그랬던 것을 우리가 굉장히 곡식도 풍요롭고 또 거기에 또 해산물도 있고 또 바다에 근접해 있기 때문에 또 소금이 나는 땅, 굉장히 풍요로운 그걸로 굉장히 무역을 많이 했다고 그랬죠. 또 두로와 시돈이. 일본의 상황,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있어서 방사능 식자재, 일본 정부의 소규모, 일본 국민의 현주소, 굉장히 한국을 미워하죠. 미워합니다. 굉장히 미워한다고 <laughs> 들었습니다. 기부 순위가 125위래요. 어떤 사람이 우리나라가 이 후쿠시마 사태인가요? 후쿠시마 사태를 겪고 일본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때 당시 굉장히 모금을 많이 했죠. 그래서 근데 1,000억을 모았다고 합니다. 1,000억. 제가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1,000억을 모았는데 일본 1,000억을 모아가지고 일본 정부한테 줬는데 일본 정부가 그 1,000억을 발표를 안 한 거예요. 제일 기부 순위를 발표를 하는데 미국, 호주 쫙 이렇게 나옵니다. 한국 사람들이 1,000억을 했는데 이거를 발표를 안 하고 넘어간 걸 보고 한국 사람들이 기겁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리고 이 1,000억을 기부한 이후에 도와줬는데 10일 이후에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그 교과서에다가, 아니 다케시마는 자기네 땅이다고 이렇게 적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발표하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뒤로 일본 사람들 도와줘. 최근에 태풍 2개가 일본을 가가지고 굉장히 지금 일본이 어렵잖아요. 그런데도 도와줄 생각, 모금조차 일본에 있는 한국 기업조차도 모금 활동 자체를 안 한다고 합니다. 시도조차를 발표를 안 하고요.
근데 일본 이 인터넷 영상을 만든 사람이 1,000억을 기부를 했는데 왜 일본이 저렇게 나가는가 연구를 해봤대요. 그런데 OECD, CAF라는 기부순 영국의 자선단체인데 CAF라는 그 자선단체인데 일본 사람이 어떤 사람들인가 한번 알아보자 조사를 해봤는데 일본이 128인가요? 저기 나와 있는 순위에 보니까 당시 일본의 그 경제 규모가 48,000달러고 우리나라가 15,000달러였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기부순위가 21인데 일본은 기부순위가 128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굉장히 부자 나라 아닙니까? 네, 부자 나라인데 기부순위는 정말 떨어지는, 빈부격차가 얼마나 심한가를, 또 일본이라는 나라도 굉장히 자살률이 높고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뭐 일본의 이런 안 좋은 점들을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였고 긍휼의 아비라는 뜻입니다. 긍휼의 아비, 민족들의 아버지라는 이름이기도 하지만 그 말의 의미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라는 뜻. 주변 나라, 주변 그 지역의 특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유는 모르지만 자기 아내를 또 그 당시 상황 아비멜렉이 아내와 주변 사람들이 잉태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아브라함은 이 지역에서 아비멜렉이 그렇게 행동한 걸 보면 어떤 이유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우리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좀 추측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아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들로 오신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것. 인정하는 것은 나를 인정하는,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나를 인정하는 것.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다. 성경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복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제가 일본 얘기했지만 제가 이 말씀을 이제 꿈꾸사 애들하고 같이 전했는데, 그래서 일본에 한번 선교사로 갈 사람 한번 손 들어봐라 그러니까 아무도 안 들더라고요. <laughs> 아무도 안 들어요. 최근에 어떤 소식을 아는가? 일본이 뭐 기부를 안 해서 뭐 이런 피해를 당한다 그런 말을 하고 싶기도 하지만 <laughs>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복음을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지 않는 그 수많은 선교사들이 일본에 헌신하고 했지만 복음화율이 낮고, 물론 그 안에 굉장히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있지만 복음을 전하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 일본 상황 아닙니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이 경험하게 될 그 하나님의 불같은 열정을 우리가 사실은 지금 현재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유대인들이 최근에 영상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53장 자체가 금지된 장이라고 합니다. 53장 자체를 이렇게 아예 없는 것인 줄은 잘 확인이 안 되는데 53장 자체를 아예 금지된 장으로 읽지 않는다라고 유대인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 하나님의 선택받았다라고 하는 나라조차도, 가나안 땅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후손들조차도 53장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 얼마나 많은 고난과 하나님의 열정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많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주시고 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마라, 걱정조차 하지 마라, 먹을 거 걱정하지 마라. 4차 혁명 얘기하고 시대가 그러게 되니까 예수 믿는 것이 후순위가 되고, 그러나 성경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여서 구하지도 말며 먹을 거에 대해서 근심하지도 말라. 누가는 구하지도 말며 염려하지도 말라. 너희 먹을 것, 양식, 자식을 낳아놨는데 안 먹일 부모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먹을 거에 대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경제 논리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자녀를 그렇게 키워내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 시대에도 말씀하십니다. 구하지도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 하나님은 자식을 낳아놓은 부모가 어떻게 자식을 먹이지 않겠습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성경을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당시 주변 나라 상황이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그 나라에서 아브라함이 어떤 의도에서든지 자기 아내를 줄 수밖에, 아이를 낳지 못하는 아비멜렉을 위해서 줬는지 어떤 상황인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복음을 믿는 자들로서 만왕의 왕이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나의 생명의 구주로 주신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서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지를 고민하게 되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하고 우리 안에 천국을 누리며 우리 안에 놀라운 행복과 우리 안에 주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을 자연스럽게 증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평강이 복음서에 있는 것처럼 누룩이 부풀어 올라서 밀알이 커서 많은 새들이 쉼을 얻는 그 나무처럼 우리 교회가 그런 우리 교회 성도들이 믿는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저들이 가진 평강이 도대체 무엇인가, 저들이 살아가는 가치 신조가 무엇인가 라고 궁금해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읊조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그리스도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증거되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들을 인정하는 것, 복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 행동이 근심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아들을 인정하고 우리를 위하여서 그리스도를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그 안에 나아갈 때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들을 인정하는 것, 내가 원래 태가 닫힌 자이고 긍휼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이고 복음을 인정하는 자이고 내 안에 원래 생명이 없는 존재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아가는, 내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브라함처럼 신뢰하며 나아가는 그런 자임을 믿는 자들이 아들 인정하는 자임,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워하는 자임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깨닫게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셔서 땅만 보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을 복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많은 이 축복을 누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부요함과 풍요로움을 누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돈만 쫓아 살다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를 하나님의 그 부요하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게 하시고 이 땅에서 그 나라를 또한 누리고 경험하게, 미리 경험하게 하시는 삶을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 경외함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또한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나 한 사람을 사용하셔서 복음이 만방에 증거되는 그런 귀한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